안녕하세요. 뱀다리의 슬픈 돌고래입니다. 예, 오늘은 지난 동영상 중에서 굉장히 지금 들으셔도 의미가 있을 것 같은 동영상을 골라봤습니다. 네, 제목은 최저임금 인상의 혼란과 현실적 한계인데요. 네, 작년 팔월 달에 공부방에서 다뤘던 동영상이었습니다. 지난달에 제가 리뷰를 했던 십일월 달 동영상하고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십일월 달 동영상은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실업에 충격이 왔었다는 거를 다뤘는데요. 이 동영상은 최저임금 인상 단계에서부터 이런 부작용들이 예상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최저임금 인상 그 자체만으로 옳다 그르다 할 수는 없죠. 중요한 거는 현실 경제가 임금을 올릴 만큼 임금을 올릴 수준으로 좋으냐, 아니면 지금 임금 수준만으로도 굉장히 힘든 기업들이 많아서 이걸 올렸을 때 부작용이 더 커질 것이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우리의 최저임금 인상은 지난 대선에서 공약으로 외쳤던 내용을 무작정 실천하는 걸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경제가, 우리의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서 최저임금 인상을 했을 경우에 어, 얻어지는 득보다 잃는, 더 어려워지는 점들이 훨씬 많다는 데 있겠는데요. 문제는 이런 정책을 하려면 현실 분석부터 정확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번 정책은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추진된 것 같습니다. 동영상을 보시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제품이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원가가 올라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 그 원가 인상분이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격에 반영이 돼서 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돈을 조금 더 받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최저임금과 관계없는 일반 근로자들, 자영업자들도 물가가 오름으로 인해서 어떤 소득의 구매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죠. 더 가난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전에는 오만 원으로 어느 정도 살 수 있었다면 물가가 오르면 그 같은 양을 오만 원이 아니라 뭐 칠만 원, 팔만 원을 줘야 살 수 있는, 그렇게 물가로 인해서 가진 돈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우리는 제품을 사게 되면 부가세 십 퍼센트를 내기 때문에 세금까지 더 내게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된다고 예상을 동영상에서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다음 동영상인 십일월 달 동영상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서 실업의 급증이라는 충격이 왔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최저임금을 올렸지만 최저임금을 받던 분들 중에 더 받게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 충격으로 일자리를 잃어버리게 된 분들도 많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분들을 도와주려고 했던 취지조차 살리지 못한 정책이 되겠습니다.
지난 팔월에 이 동영상으로 공부방을 진행하면서 토론 중에 이슈가 됐던 것들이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중 하나는 최저임금을 주지 못해서 노동자를 자르는 그런 고용주는 굉장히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사실 이 정책이 시행되고 나서 지금까지도 뭐 최저임금도 못 주는 경영자들은 망해도 싸다, 오랫동안 최저임금만 주면서 기업을 경영해온 사람들은 아, 너무 비-, 부도덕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물론 그런 분들도 소수가 계시겠죠. 하지만 그렇게 고용주들을 전체를 그렇게 보는 게 맞을까요? 실질적으로는 뭐 좋은 분들도 있고 나쁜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고용주들이 다 착하다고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려면 그냥 우리와 같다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장사가 잘 돼서 기업 경영이 잘 돼서 여유가 생기면 어, 임금도 올려주고 싶고 이 기쁜 마음을 임금으로 같이 노동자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 마음이 생길 거고, 경기가 어려워서 경영이 힘들어지면 허리띠 도-, 졸라매고 어쩔 수 없이 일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팍팍하게 대할 수밖에 없는 게 그냥 보통 사람의 심리 아닐까요? 경영자 혹은 고용자라고 해서 무슨 색깔을 칠해놓고 노동자, 최저임금 노동자는 또 어떤 색깔을 칠해놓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를 있는 그대로 보기 어렵게 만든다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그래도 최저임금을 가지고 생활하는 사람들은 너무 힘들지 않느냐라는 얘기였는데요. 이 동영상 후반부에 보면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들 자체가 모두 저임금으로 삶이 힘든 분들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임금, 소득이 적어서 삶이 어려운 사람들은 굉장히 많죠. 그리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이해는 하는데, 그러면 이들하고 최저임금을 받는 노동자들하고 일치하느냐를 봐야 되겠죠. 소득이 적어서 삶이 힘든 사람들을 도와주려면 저소득층 가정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경제가 어려운 상황이라 명목 임금을 올리기 어렵다라면 실질 임금을 올려주는 정책을 펴야 되겠죠. 물가를 낮춰주는 정책이 그 기능을 하겠는데요. 이런 생각은 하지 않고 굉장히 이념적으로 현실과 동떨어진 최저임금 인상을 무턱대고 진행한 바람에 우리는 많은 부작용들을 겪고 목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머릿속에서 최저임금을 받는 사람들을 도와주자, 힘들 거다 라는 거에 그치지 않고 현실을 들여다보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면 소득이 적은 저소득층의 삶을 좀 더 여유 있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지 않은 정책인 거죠. 그로 인해서 최저임금을 받던 분들 중에 상당수는 일자리를 잃게 되고, 최저임금이 조금 올라가신 분들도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실질 임금은 거의 제자리 수준이고 그리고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수많은 국민들은 구매력 저하와 세금 폭탄을 맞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감성을 자극하는 멘트들로 국민들을 바보 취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